나이가 들수록 옷차림이 중요해지는 이유는 단순히 외모를 꾸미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옷차림은 우리의 자신감, 건강, 그리고 삶에 대한 태도를 반영하는 강력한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한 가지씩 자세히 이야기해 볼게요. 사람은 누구나 나이가 들수록 외모가 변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세련된 옷차림은 이러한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돼요. 예를 들어, 나이에 어울리는 옷을 입었을 때 거울 속에서 보이는 모습은 나는 여전히 멋진 사람이라는 믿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자신감은 사람들과의 대화, 모임에서의 태도에까지 영향을 미치죠. 옷차림은 단순히 스타일을 넘어서 나의 건강 상태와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합니다. 깔끔하고 정돈된 옷은 사람들에게 내가 스스로를 잘 관리하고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 특히 밝고 차분한 색상의 옷을 선택하면 생기 있고 활기찬 느낌을 주는데 효과적이에요. 반대로 너무 어둡고 칙칙한 옷은 나를 더 피곤하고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들 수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옷을 잘 입을 수 있을까요? 첫째, 깔끔함과 단정함이 기본입니다. 옷은 깨끗하고 구김 없는 상태로 입는 게 중요해요. 둘째, 자신의 체형에 맞는 핏을 고르는 게 핵심이에요. 너무 헐렁하거나 꽉 끼는 옷은 피하시고 어깨선이 잘 맞는 옷을 선택하세요. 셋째, 기본 아이템을 활용하세요. 화이트 셔츠, 블랙 팬츠, 심플한 재킷 같은 베이직한 아이템은 다양한 스타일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 넷째, 색 조합에 신경 쓰세요. 차분한 색상의 밝은 컬러로 포인트를 주면 더욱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여기에 몇 가지 스타일링 팁을 더해볼까요? 첫째, 액세서리를 활용하세요. 스카프나 심플한 주얼리는 스타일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둘째, 계절에 맞는 스타일을 연출하세요. 여름에는 린넨 셔츠, 겨울에는 코트와 머플러 같은 아이템이 좋습니다. 셋째, 신발 관리에 신경 쓰세요. 깨끗하고 단정한 신발은 전체적인 이미지를 완성시켜줍니다. 넷째, 레이어링을 활용하세요. 얇은 니트 위에 재킷을 걸치거나 셔츠 위에 카디건을 입으면 다양한 날씨에도 멋스럽게 대응할 수 있어요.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연예인들의 코디법을 살펴볼게요. 그들의 스타일에서 실질적인 팁을 배워볼 수 있답니다. 조지 클루니는 항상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룩을 유지하죠. 그의 비결은 깔끔한 슈트와 간결한 디테일이에요.
밝은 네이비 슈트에 화이트 셔츠를 매치하고 타이 대신 단추를 두어 개 푼 캐주얼한 느낌도 자주 보여줍니다. 노후 스타일에서 중요한 점은 너무 빳빳한 정장이 아니라 몸에 적당히 맞으면서도 편안한 핏을 찾는 거예요. 여배우 윤여정은 나이와 상관없이 세련되고 자신감 넘치는 스타일로 유명합니다. 그녀는 화려한 액세서리보다는 심플한 진주 귀걸이 등으로 세련된 스타일을 선보입니다. 일상에서는 와이드 팬츠에 운동화, 깔끔한 셔츠에 청바지 등 심플하면서도 젊은 감각의 코디를 즐깁니다. 방송인 송승환은 단정하고 차분한 컬러의 옷을 즐기면서도 니트와 재킷을 활용해 편안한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중장년층에게 추천하는 코디는 그레이 니트 위에 베이지 재킷을 입고 여기에 다크 청바지나 슬랙스를 매치하는 방법이에요. 이 스타일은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여배우 김미숙은 단아하면서도 우아한 스타일로 항상 주목받아요. 미디 길이의 스커트와 셔츠 블라우스를 자주 입으며 여기에 실크 스카프를 매치해 품격 있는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특히 그녀처럼 액세서리 하나로 전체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배워보는 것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몇 가지 기본 스타일을 추천드릴게요. 남성분들은 베이직 티셔츠와 슬랙스, 네이비 블레이저와 화이트 셔츠 같은 심플한 조합을 시도해보세요. 여성분들은 심플한 블라우스에 스트레이트 핏 팬츠 또는 미디 스커트와 재킷 같은 코디를 추천합니다. 계절에 따라 터틀넥 니트와 롱코트, 앵클 부츠를 더하면 세련된 느낌을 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옷차림은 단순히 외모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사랑하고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소개해드린 기본 스타일로 나만의 멋진 코디를 완성해보세요. 오늘부터 작은 변화로 더 멋진 자신을 만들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스타일 고민이나 팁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